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창고입니다. 혼자 계실 때 갑자기 가슴이 조이듯 아프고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발생했을 때 스스로 목숨을 지킬 수 있는 응급대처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다면 단 5분 만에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오세요. 심장마비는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 심장 기능이 급격히 멈추는 현상입니다. 정확한 의학 용어로는 심근경색이라고도 하며 대개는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 신호를 단순한 피로, 소화불량으로 착각합니다. 그래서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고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한 가지라도 느껴지면 심장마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이나 고령자는 전형적인 증상이 아닐 수도 있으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갑자기 가슴이 조이는 듯한 통증, 타는 듯한 느낌, 왼쪽 어깨, 팔, 턱, 목, 등까지 퍼지는 통증, 식은땀, 어지러움, 숨가쁨, 이유 없는 극심한 피로감, 메스꺼움, 구토 증상이 있다면 의심하세요. 심장마비가 의심될 때 다음 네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하나, 즉시 119에 전화하기. 119에 전화를 걸어 아래와 같이 침착하게 말합니다. 혼자 있고 가슴 통증이 심해요. 호흡이 힘들고 심장마비가 의심됩니다. 주소나 위치를 말하고 전화기를 스피커 모드로 켠 채 두 손은 자유롭게 하세요. 둘, 움직이지 말고 앉아서 대기. 심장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바닥이나 낮은 의자에 앉아서 안정합니다. 몸을 눕히지 마세요. 갑작스러운 혈압 저하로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셋, 아스피린이 있다면 복용. 의사에게 아스피린 복용을 허락받은 사람이라면 100에서 300mg을 씹어서 삼키세요. 혈전을 녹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 기침법 정확히 알아두기. 온라인에서 강하게 기침하면 심장마비를 막을 수 있다는 정보가 떠도는데 이 방법은 심정지가 아니라 부정맥일 때 제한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는 기침법보다는 119 신고와 신속한 구조 요청이 훨씬 중요합니다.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혼자 있을 땐 음성 인식 호출 기능이나 스마트워치 응급 기능을 미리 설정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누군가를 발견했을 때 다음 절차를 따릅니다.
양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괜찮으세요? 물어봅니다. 한 명은 신고, 다른 한 명은 응급처치를 준비합니다. 심장이 멈췄다면 가슴 가운데를 초당 100에서 120회 속도로 세게 눌러주세요. 자동 심장 충격기가 있다면 즉시 사용합니다. 심장마비는 대부분 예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꼭 지켜야 할 건강 습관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기. 짠 음식 줄이고 가벼운 걷기 운동을 꾸준히. 금연 절주, 수면과 스트레스 조절, 응급 연락망을 사전에 공유하세요. 집에 혼자 있을 때 미리 준비해두면 좋은 항목들. 휴대폰 속 긴급 연락처 단축번호, 문에 부착된 응급 상황 시 연락처 메모, 아스피린 등 상비약, 음성인식 호출 기능, SOS 설정, 심장질환 병력 알림 카드. 혼자 있을 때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는 무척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통해 대처 방법을 미리 알고 있다면 두려움을 줄이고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내 몸은 내가 지키는 시대입니다. 이 영상을 주변 가족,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식창고 채널은 시니어를 위한 생존 정보와 생활 팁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